찬송가 칠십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칠십 장 찬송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사 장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구약성경 천오십오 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와 왔으되 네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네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그때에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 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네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네 마음까지 미쳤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때로 한때 한눈 팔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더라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어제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려는 마음이 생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진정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주셨죠. 그러나 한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자들이 다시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아주 강력한 경고의 말씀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어떤 결과가 올 것인가 하는 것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결론적으로 보면 북방에서 강력한 정복자가 내려와서 유다를 초토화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진심은 유다가 회개하고 돌아와서 이렇게 예고된 심판과 징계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단락별로 구분을 해보면 먼저 오 절에서 팔 절까지는 북방에서 밀려오는 재앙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을 때 이러한 재앙이 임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구름같이 밀려오는 적들 앞에서 예레미야와 백성들은 탄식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고난에 직면하게 된 심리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사 절 십팔 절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모든 악을 씻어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함을 얻으라고 권면하는 것이죠. 이제 단락별로 살펴봅니다. 첫 번째 단락으로 북방에서 밀려오는 재앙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주 더 강력하게 회개를 촉구하시는데, 이 강력한 회개 촉구는 이 마지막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경고하면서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보면 유다에 선포하고 예루살렘에 공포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상황의 심각성과 급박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막 나팔을 불어서 사태의 심각성을 알리고 크게 외쳐서 사람들이 피할 곳으로 피하도록 하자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깃발을 세우고 도피하고 지체하지 말라 하는 것은 이제 경고의 수위가 경계경보가 아니라 공습경보가 된 것입니다. 흔히 말하는 훈련 상황이 아니라 실제 상황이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말씀으로 경고했지만 이제 하나님께 때가 되면 실제로 이 말씀이 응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 상황을 칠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아왔으되 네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 처소를 떠났은즉 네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그랬습니다. 여기에 사자나 나라를 멸하는 자는 유다를 심판하고 멸망하기 위해서 원정 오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들이 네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 처소를 떠났다는 겁니다. 이미 출정을 했기 때문에 유다에 도착해서 재앙을 내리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것이죠. 이제 팔 절에 보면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임하는 비참한 결과를 말씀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랬습니다.
참된 회개 없이는 징계의 철회도 없습니다. 만약에 회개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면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해야 되는 비참한 비극적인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렇게 심판을 당하고 나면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 탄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안일하게 대처하는 자들의 생각을 산산조각 내십니다. 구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그랬습니다. 유다의 지도자들은 심각한 오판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아무리 범죄해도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의 죄악을 고발하고 경고해도 하나님 앞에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정작 심판이 임하고 나면 탄식하게 될 거랍니다. 그들이 오해하고 우리는 망하지 않을 거다 그랬는데 망해보면 그제서야 뒤늦게 탄식한다는 거죠. 먼저 예레미야가 탄식할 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 절에 보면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당시에는 예레미야처럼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한 선지자가 있었는가 하면 백성들에게 평안하다, 아무런 문제 없다, 이렇게 어용 선지자로서 왕과 그 지도자들의 비유만 맞추는 그런 거짓 선지자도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평강이다, 평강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믿었는데 이게 다 하나님의 속임수처럼 느껴졌다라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 선지자가 와서 이야기를 하면 믿으려고 합니다. 더군다나 자기에게 듣기 좋은 소리를 하면 그걸 믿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속임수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혼탁한 시대에 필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어떤 말씀이 진짜 참 하나님의 말씀인지 참 선지자의 음성인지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말세로 갈수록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의 말씀이 혼재된 그런 상황 속에서 분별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듣기 좋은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짜 음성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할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십일 절을 보면 그때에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함도 아니며 그랬습니다.
이 뜨거운 바람은 아라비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열풍을 의미하는데, 만약에 산이 있다면 그 나무에 그 바람이 식어서 내려올 겁니다. 그러나 아무런 나무도 없는 헐벗은 산에 그냥 거쳐서 오는 이 열풍은 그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게 되죠. 이것은 바벨론 군대가 아무런 저항 없이 거침없이 쳐들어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바람이라고 하는 것이 잘만 활용하면 도움이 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 뒤에 있는 말씀과 같이 뭐 키질도 하고 먼지를 털어내는, 정결하게 하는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해치는 뜨거운 열풍, 뜨거운 바람은 오히려 그들을 심판하는 재앙이 된다는 것이죠. 자, 십이 절에 보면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적절한 바람은 여러 가지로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지만 뜨겁고 강한 사막의 열풍은 모든 것을 말리고 죽이는 엄청난 피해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종종 이 열풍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비유적으로 사용하기도 하는 것이죠. 자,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고 나면 십삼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백성들의 입에서 탄식이 나옵니다. 유다를 심판하기 위해 오는 바벨론의 군대를 구름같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먹구름이 막 생겨나서 갑자기 막 피어오르게 되면 맑았던 하늘이 어두워지고 금방 소나기가 쏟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또 병거는 회오리바람 같고 말은 독수리보다 빠르게 다가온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들이 이렇게 강하고 빠르게 전방위적으로 다가오게 될 때 유다는 손을 써볼 여력도 없이 멸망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비로운 사랑으로 기다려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면서 우리는 정말 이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으로는 이제 이런 심판의 경고를 내리시면서 지금이라도 그 악을 씻어버리고 구원함을 얻으라고 촉구합니다. 이렇게 심판을 예고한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결단을 촉구하는 것이죠. 십사 절 말씀 보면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저들이 심판을 당하게 된 이유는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죠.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아무리 일시적으로 몸을 제어한다 할지라도 다시 마음이 이끄는 대로 이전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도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고 악한 생각에 머무르지 않아야 그게 진짜 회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악을 온전히 씻어버리고 하나님의 징계를 면하고 구원함을 얻으라고 권면하시는 겁니다. 이제 이런 진짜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어떤 심판이 임할 것인가를 다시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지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그랬습니다. 단은 이스라엘의 최북단 도시입니다. 그래서 북에서 남까지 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할 정도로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 있는 곳이고, 에브라임 산지 역시 어, 앗수르에게 멸망당한 그런 어, 북이스라엘의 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고 함락을 됐으니까 이제 그들을 완충시켜주고 보호해줄 만한 곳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바벨론이 공격해 오게 되면 그대로 공격을 받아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십육 절에 보면 이런 상황에서 누구도 그를 도와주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 지른다 하라 그랬습니다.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에워쌈을 당하고 있고 그를 치는 자들이 멀리서부터 왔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이 이러니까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라는 것이죠. 그러나 바벨론의 그 거센 세력 앞에 누구도 도와줄 엄두를 내지 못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 바벨론이 안심하고 예루살렘을 치게 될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그랬습니다. 여기 무슨 얘기입니까? 농부들이 농사를 지어서 수확기가 되면 그 농작물을 다른 사람들이 훔쳐가지 못하도록 밭을 떠나지 않고 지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바벨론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약탈하기 위해서 에워싸고 있고 그걸 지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된 이유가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 고통이 네 마음까지 미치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벨론의 침공을 받는다는 것은 상상하지 못했던 끔찍한 일입니다. 그 고통이 마음 깊은 곳까지 미치게 됩니다. 그들은 멸망하고 노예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금까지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그 재앙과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면서 우리가 이제라도 마음을 깨끗이 하고 악을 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음이 강팍해지면서 웬만한 말씀으로는 은혜를 받지 못하고, 웬만한 말씀으로는 찔림을 얻지 못하고, 웬만한 말씀으로는 우리의 잘못을 고치려고 하지 않는 그런 멸망당하기 직전에 유다의 모습과 같을 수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민감하게 예민하게 반응해서 우리의 작은 잘못이라도 하나님이 고치기를 원하실 때 주님 앞에, 말씀 앞에 돌아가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하노라 하면서도 마음 중심으로 돌이키지 못하고 여전히 악에서 떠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강력한 말씀으로 경고하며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어쩌면 그들의 강팍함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봅니다. 아무리 말씀을 해도 우리의 마음은 무뎌질 대로 무뎌져서 하나님의 경고를 경고의 말씀으로 듣지 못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행여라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들이 있고 그 모습들을 하나님 지적하실 때 우리 겸손하게 그 모습들을 내려놓고 회개하고 마음의 악을 씻고 주께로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고 오늘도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거룩하게 진심으로 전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남은 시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